힘 센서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에는 사이언스샵 프로그램, 그리고 인터페이스, 심전도 센서, 힘 센서와 그리고 심전도 패치가 필요합니다. 네, 이제 인터페이스에 센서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심전도 센서를 연결해주고
이케이지 센서,
그 다음 힘 센서를 연결해줍니다.
포스 센서.
그렇게 하면 프로그램 화면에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. 그 다음으로는 실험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동 수집, 선 차트, 그리고 데이터 수집 간격은 백 헤르츠에 실험 시간 오 분으로 설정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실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패치 세 개를 다리 오른쪽에 저렇게 붙여주도록 합니다. 그 다음 심전도 센서를 위쪽부터 빨간색, 파란색, 흰색을 붙여줍니다. 그 다음 힘 센서를 이용하여 무릎을 쳐주도록 합니다. 시작 버튼을 눌러 실험을 시작하도록 합니다. 방금 한 실험은 무조건 반사에 대한 실험입니다. 반사 결과를 그래프와 같이 나타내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앞서 한 방식과 마찬가지로 이후에는 청각, 촉각, 시각 반사를 측정해 주도록 합니다. 청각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실험은 힘 센서로 책상을 치는 소리를 듣고 난 후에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촉각 반응에 대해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는 힘 센서로 실험자의 어깨 부분을 치고 실험자는 이가 느껴지면 다리를 들어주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이때 실험자는 눈을 감아줍니다. 다음은 시각 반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는 힘 센서를 엄지손가락으로 막아준 후 이것이 떼지는 것을 보고 실험자는 반응을 해주면 됩니다.